자, 2번 질문 있습니까? 6회입니다. 6회. 자, 3, 4번, 아니, 3, 3, 3 질문 있어요? 자, 없으면 4, 5. 6, 7, 8. 없어요? 7회 시험지 없는 사람. 자, 1번에 1, 2번에 5, 3번에 4, 4번에 4, 5번에 5, 6번에 4, 5번 틀렸다고?
네.
7번에 3, 쌍싸다구로 맞아야 돼. 요지 틀리면은. 8번에 4, 9번에 3, 10번에 2, 11번에 5번, 12번에 3번입니다. 자, 문제풀이는 다음 주 화요일에 하겠습니다.
가방.